그런데 저 횡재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횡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와 관련된 이슈를 몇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유정훈 변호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인 드론 생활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DJI Care를 꼭 가입해라 라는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DJI Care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저기 살펴봤는데 이것만 갖고 우리가 모든 것이 준비됐다라고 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마지막으로 드론을 날리기 전에 점검해야 될 포인트로 법적 이슈 그리고 관련해서 보험까지 완벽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초보 같은 경우에는 드론을 날리다 보면은 나무에 걸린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새들이 갑자기 확 공격을 해가지고 드론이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론이 이제 파손됐을 때 다시 새로 드론을 교체해주는 DJI Care를 꼭 해라 라고 사람들이 권고를 해서 저도 99,000원을 들여서 DJI Care까지 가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드론을 날리다가 사고가 났을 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DJI Care를 가입해서 제가 드론 기체 자체는 다시 확보를 할 수 있겠지만 사람을 다치게 했거나 어떤 물건을 파손했을 때 이게 더 큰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드론 날리다가 물에 빠지는 그런 침수 사고가 제일 안타까웠다. 기체를 전혀 뭐 활용할 수도 없고 SD카드도 날리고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저는 침수되는 것이 오히려 행운일 수 있겠다. 진짜 운이 나빠가지고 드론이 날다가 불의의 사고가 생겨가지고 갑자기 외제차에 쿵 하고 <laughs> 드론이 떨어졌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 천장이나 뭐 유리나 이런 게 다 깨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배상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는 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거든요. 법률적으로는 업무상 과실치상죄가 됩니다. 저도 이게 법적인 이슈를 따지다 보니까 드론을 날리는 것이 실제적으로는 상당히 큰 위험 부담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더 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이 운전하다가 사람을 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 운전하시다가 다른 물건을 부신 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런 행위로 인해서 잘못한 경우에는 분명히 형사처벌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전과자가 될 수 있는 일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참 주의를 좀 기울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특히나 뭐 내가 처벌받는 거는 그냥 그걸로 끝일 수 있죠. 근데 이 사람이 다쳤을 때 배상 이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DJI Care만 갖고는 그런 배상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거거든요. 자동차로 얘기했을 때 자차 개념이 바로 DJI Care이고, 다른 어떤 손해가 발생했을 때는 전혀 배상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손해배상액이 어떨 때는 뭐 억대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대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상을 해주는 그런 보험이 어떤 거냐라고 제가 찾아봤는데 바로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저 횡재했습니다. 저 이미 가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횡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와 관련된 이슈를 몇 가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포인트들 때문에 저도 이제 어떤 보험을 가입해야 될까 이렇게 여러 가지 막 좀 찾아보게 됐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던 일상생활배상책임보험을 들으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보험이지 라고 저도 고민을 해봤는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축구를 하다가 상대방의 어떤 뭐 가해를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길을 막 가다가 툭 쳐가지고 물건을 파손시켰다든지, 이런 일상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배상의 문제에 관련해서 보장을 해주겠다라는 보험이더라고요. 아, 그래, 이런 보험이 있구나. 그럼 나도 이걸 가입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예전에 이 보험이 내가 어딘가에 가입되었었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이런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은 뭐 실손보험이라든지 뭐 어떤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특약으로 함께 붙는 경우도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험을 체크를 해보면 나도 모르게 가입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보험이 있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도 찾아보니까 실제로 제가 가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손보험의 특약으로 1억짜리가 가입되어 있었는데, 그러면 이게 정말로 내가 보상이 되는 건지 한번 봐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뭘 봐야 되냐면은 약관이라는 걸 봐야 되거든요. 실제로 약관에 어떤 내용으로 이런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해주는지 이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한번 내가 보자, 체크를 한번 해보자 라는 취지에서 제가 약관을 다 한번 읽어봤는데요. 그런데 탁 걸리는 게 있는 거예요. 항공기, 선박, 자동차로 인한 사고의 경우에는 손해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뭐야 이거, 내가 <laughs> 횡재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다시 가입해야 되나 라는 의문이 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좀 찬찬히, 그럼 또 제가 변호사니까 또 찾아봐야 되잖아요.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드론도 항공기로 봐야 된다. 실제적으로 이런 항공안전법이 적용되는 그런 유다라고 봤는데, 우리가 하늘 날아다니는 우리 비행기만 비행기가 아니라 진짜 드론도 하나의 비행기로 보고 있고, 조금 더 제가 정확하게 한번 찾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더 봤거든요. 근데 드론 같은 경우에는 항공안전법에 적용을 받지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 초경량 비행장치 중에 하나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안전에 있어서는 항공안전법을 적용받지만 이런 보험을 적용할 때는 항공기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항공기로 보지 않기 때문에 제외되는 보상이 아니라 포함되는 보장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도의 보험을 더 가입할 필요는 없다. 저도 그런 보험을 가입할 필요는 없다라는 판단이 든 거죠. 그럼 이게 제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보험사에서도 이렇게 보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보험사에 다다닥 전화를 했죠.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맞느냐, 아니면 내가 추가적으로 보험을 더 가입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참 뒤에 이게 답변이 오더라고요. 뭐 취미로 날리시고 하는 그 정도의, 제가 매빅 에어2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 정도의 유류라고 하면은 특별한 보험 가입 없이 갖고 계신 일상배상 책임 보험으로 충분히 보장이 됩니다. 이런 답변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측면에서 횡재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내가 보험을 가입해 놓고도 잘 청구를 하지 못해서 보험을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험 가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잘 몰라서 또 중복해서 가입을 하면은 배상액을 더 많이 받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불필요한 보험을 가입할 필요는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렇게 보험을 알아보는 과정에서 제가 또 하나 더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팁으로 하나 같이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이런 일상배상 책임보험 같은 경우에는 보험증권상의 주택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도 보장을 해주겠다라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가입한 보험도 그런 보장을 해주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사는 집에서 누수가 났을 때 아랫집이나 뭐 옆집에 피해를 주게 되면 이런 손해도 보험으로 처리를 해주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주의할 게 하나 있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보험증권상의 주소지로 명확하게 기재가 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은 보험 가입할 시점에는 A시에 살았지만 여러분들이 이사를 해서 B시에 살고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그러면은 B시에서 난 사고에 대해서는 보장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이사를 했다고 한다면 주소 변경 신고를 꼭 보험사에 해줘야 된다는 거죠. 저도 이게 드론을 계기로 보험을 체크하면서, 아, 내가 이사를 했는데 이거 주소지 변경 신고를 안 했구나 라는 걸 제가 놓치고 있었구나, 이런 걸 찾아냈고 바로 같이 주소지 변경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사 전에 가입한 보험이 있다면 주소지 변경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한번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드론을 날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기본적으로 드론이라는 것도 어떤 위험을 항상 내포하고 있는 물건이다라는 걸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업무상 과실치상죄나 뭐 이런 것들로 처벌받아서 전과자가 되는 일은 없어야 되니까요. 그리고 또 이런 걸로 인해서 사고가 났을 때 저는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취미생활로 간단하게 시작했던 것인데 이걸로 인해서 사람을 다치게 해서 뭐 억대 몇천만 원대 이런 배상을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생활하기가 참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내가 자동차 운전하면서 항상 여러분들 뭐 자차, 타인에 대한 배상 책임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드시잖아요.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 특히나 어쨌든 이런 약관을 해석하는 일들이 변호사가 하는 일들이긴 한데 여러분들도 이런 포인트를 아셨으니까 굳이 뭐 중복해서 보험을 가입한다든지 하는 일들이 없도록 여러분들이 보험을 한번 꼭 체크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